자, 이제 바로 마이크를 bangmo한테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bangmo를 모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봄이 왔죠? 봄이 만세입니다. 예, 봄 만세입니다. 제가 왜 늦었냐면 사실 어저께 제가 좀 약간 대담한 소리를 했거든요. 지금 판 돌아가는 거 보면 중국이 입장을 바꾼 것 같다. 저는 사실 쟤들 움직임은요, 배후의 최종 버튼, 최종 결정자가 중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재명이가 운동권에 족보가 없어요. 족보가 없는 인간이에요. 그런데 지금 민주당 보면 걔들 아마 저기 뭐야 그 족보로 치면 어마무시하잖아요. 그 민주당이 이재명 손아귀에서 꼼짝을 못 하잖아요. 숨도 못 쉬잖아. 그 기라성 같은 자들이 다 조용히 엎드려 있다고요. 그런 배경에 무시무시한 걸 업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저는 족보도 없는 정말 개족보인데, 개족보 이재명이가 요새 개들은 다 격이 올라가서 족보가 좋죠. 이재명이가 저렇게 민주당을 장악을 하고 있다. 이거는 쟤들 움직임의 배후에 저거는 최종적인 결정을 중국 공산당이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요즘 이제 그 헌재의 색깔 진한 자들까지 이제 줄줄이 줄줄이 기각을 시키고 있잖아요. 감사원장도 기각, 뭐 그 다음에 중앙지검장도 기각. 헌재의 그 줄줄이 그 색깔 진한 자들이 착해지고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뭔가 쟤들의 계산이 달라진 거예요. 그 달라진 데에 배후는 바로 최종 원인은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 자유공화 시민의 파워와 에너지가 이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맞죠? 그리고 그 우리가 세우고 있는 깃발, 우리가 세우고 있는 아이콘이 바로 윤석열 아닙니까? 그래서 윤석열 복귀부터 외치고 시작하죠. 윤석열 복귀! 예, 다시 한번 다섯 자로 해주세요. 윤석열 복귀! 윤석열 복귀! 윤석열 복귀! 윤석열 복귀! 윤석열 복귀! 윤석열 복귀! 이게 얼마나 무시무시한 변화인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제가 아주 공개적으로 고백을 하겠습니다. 저는 내란이 뭔지 모를 때예요. 저 옛날에 유명한 족보 있는 빨갱이라 그랬죠. 막스 레닌주의, 주사파가 아니라 평양에 반대하는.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 죄목이 반국가 단체입니다. 반국가 단체에 3번 관계됐었어요. 겁이 없었습니다. 제가 만 나이 21살 때, 그게 80년 봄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서울대 배후 5인방 중에 한 명인데 겁이 없으니까 이게 법률적으로 내란에 해당하는 행위인데 그건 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혼자서 작전을 세웠어요. 이거는 신군부와 학생이 충돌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서울대 지금 그 농협은행 캠퍼스 안에 농협은행에 있는 2천만 원을 다 끌어내서 학생회비 그걸 50만 원씩 40개 조에 배정을 하고 그 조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는 한 명만 알고 그 한 명은 도망가 버려야 된다. 그래서 군부랑 충돌하면은 50개의 지하 조직이 세포로서 들이붙어야 된다. 그리고 그때의 타겟은 방송국 1번, 2번, 3번, 뭐 신문사 1번, 2번, 3번에서 타겟을 잡았어요. 그게 제가 만든 4월 초 3월 말에 만든 문서였습니다. 이게 내란 문서거든요. 이걸 가지고 선배들을 찾아다니고 했는데 안 먹어. 안 먹어요. 다 도망가. 이게 내란 문서거든요. 그러니까 겁이 없는 상상력이 좀 있어요. 이런 문제에 부닥쳤을 때. 그래서 요번에 상상을 해본 거예요. 거꾸로 쟤들 입장에서 상상을 해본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을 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둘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벌떼같이 들고 일어나서 폭발, 파열이 일어납니다. 순간적으로 무정부 상태 비슷한 게 펼쳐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상황을, 유혈을 최소화하고 그거를 말하자면 수습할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은 윤석열이 됩니다. 그럼 초법적 존재가 되죠. 파면을 했는데 상황을 수습하니까 정통성이 없죠. legitimacy가. 그건 사후적으로 국민투표에 의해서 해결할 그러한 방법이 있을 겁니다. 그게 첫 번째 벌어질 수 있는 케이스 1입니다. 윤석열을 파면했을 때 보다 바람직한 케이스는 뭐냐? 케이스 2예요. 그거 아주 멋있는 케이스입니다. 그날 다음 날은 막 벌떼같이 들고 일어나는데 윤석열이라는 존재가 등장하는 거예요. 내가 이거 도저히 수긍할 수 없는 정말 불합리한 결정이지만 국민들이 무의미, 애꿎은 희생을 하면 안 됩니다. 내가 백의종군하겠습니다. 내가 나서서 국힘이 제대로 된 후보가 만들어지도록 노력하며 내가 나서서 그 후보가 당선되도록 선대 본부장을 맡겠습니다. 제가 밖에 있던 감옥에 있던 맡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선대본을 중심으로 해서 강력한 조직을 만들어요.
그러면 그 정권 창출이 됩니까, 안 됩니까?
됩니다.
그리고 그 창출된 정권이 맹렬한 반중, 맹렬한 한미동맹 성향을 가집니까, 안 가집니까?
가집니다.
그리고 그때 만들어지는 수백만 선거본 조직이 강력한 시민 조직이 됩니까, 안 됩니까?
됩니다.
자, 케이스 1은 혁명입니다. 진짜 혁명입니다. 유혈은 작지만. 케이스 2는 선거혁명입니다. 윤석열 백의종군 선대본부장 케이스에서 저겁니다. 자, 이 두 가지 어느 게, 이게 둘 다 파면일 경우에요. 쟤들 입장에서 이거냐, 아니면 대통령 윤석열을 세워놓고 국회 권력을 3년을 더 가질 수 있다고 자기들은 생각하니까 3년 동안 천천히 싸우는 게 좋냐. 쟤들 뭐 선택하겠어요?
2번 선택합니다.
2번 선택하죠? 중국이 그렇게 선택했다고 저는 봅니다.
맞습니다.
그 버튼이 내려와가지고 헌재가 지금 저짓하고 있다고 봅니다. 갑자기 착해진 척하고 있다고 봅니다. 헌재가 착한 놈들입니까?
아닙니다.
헌재가 처음부터 한덕수 바로 각하시키고 그 전에 계속 탄핵 22건 그 중에 그거 자체로 전부 각하시켰더라면 나라가 이 모양 됐습니까?
아닙니다.
헌재야말로 입법 독재, 종주 카르텔에 의한 국회 독재 시다발이 아니었습니까?
맞습니다.
헌재야말로 아무 척추도 배도 원칙도 없는 썩어빠진 대한민국 엘리트의 민단 아니었습니까?
맞습니다.
그 썩어빠진 엘리트 중에서도 중국에 특별히 기울어서 박근혜 대통령을 2015년 9월 그 치욕스러운 천안문 전승절 자리에 서도록 만들어서 그 옆에 푸틴과 시진핑과 중앙아시아에서 온 줄줄이 사탕 삭살자들 옆에 그 가녀린 한국의 대통령이 서도록 그 추악한 그림을 그려내도록 배후에서 그 앞서서 중국 대사로서 이끌인 그림자가 바로 누굽니까? 자, 같이 말씀해 주세요. 진중거물 권영세. 진중거물! 권영세! 권영세! 진중거물! 권영세! 권영세! 진중거물! 권영세! 우리는 헌재에 선포합니다. 니들 마음대로 해라! 니들 꼴리는 대로 해라! 니들이 무엇 선택하던 자유공화혁명의 물길은 막지 못합니다.
맞습니다.
윤 대통령은 그 혁명의 물길에서 애꿎은 희생과 유혈이 최소화되도록 하는 선택을 내릴 것입니다.
맞습니다.
사실 저 같은 놈은 죽어도 돼요.
저 같은 놈은 그게 유혈인지 유혈 따따블인지 아무 개념이 없는 위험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가끔 그 댓글에 보면 bangmo 같은 사람 100명만 있으면 좋겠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친구랑 뭐라고 말하는 줄 알아요? 나는 파괴적인 사람이어서 나 같은 사람 100명이 있으면 지구가 빠개진다.
빠개져도 돼요?
자, 그러나 그건 저의 개인적인 성향이 못돼 먹어서 그런 거고, 여기 계시는 분들, 저기 수많은 생활인들, 수많은 제대로 인생을 사는 착한 사람들, 그 사람들은 유혈이 최소화되고 순하게 되고 지속적인 개혁과 지속적인 혁명과 지속적인 혁신이 맞는 길 아닙니까? 그것이 자유민주주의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권영세한테 저 친중 커넥션을 갖고 있음에 틀림없는 권영세한테 바로 시진핑 귀때기에다 대고 정확하게 얘기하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영세야!
영세야!
우리를 혁명으로 내몰지 마라!
내몰지 마라!
영세야!
영세야!
우리를 유혈로 내몰지 마라!
우리를 유혈로 내몰지 마라!
권영세가 중국 공산당과 시진핑한테 제대로 된 메시지를 말하라고 해야 됩니다. 제가 아까 왜 늦었냐? 제가 한 이 비슷한 얘기를 어저께 세뇌탈출에서 했더니 오늘 서정욱 TV에서 똑같은 얘기를 하는데 소스가 뭐냐? 명동 중국 대사관이 본국에 보고한 보고서래요. 명동 중국 대사관이 본국에 보고한 보고서래요. 이따가 서정욱 TV 보세요. 그거를 외교부 내지 국정원과 같은 믿을 만한 소스로부터 구했다라 그러는데 뭐 믿거나 말거나 1, 2, 3, 4 쭉 얘기가 결국 윤석열 복귀와 복귀 후에 펼쳐질 일들에 대한 거예요. 심지어 거기 뭐가 있냐. 그래서 문형배 헌재는 판결을 최대한 늦춰야 된다. 제가 며칠 전에 말했잖아요. 문형배는 최대한 늦추고 최대한 버티는 길로 들어갈 거다. 왜냐? 그 보고서에도 똑같이 나오지만 이재명이가 2심 판결에서 의원직 상실형을 받게 되면 그날로 이재명이는 정치생명 끝납니다. 아직 상고심 남아있지만 너무 짧아요. 그리고 상고심은 보통 그런 걸 조절을 안 해요. 상고심은 그냥 넘어가는 거라고요. 이런 경우는. 그날로 끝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면은 그게 뭐를 의미하냐? 민주당은 450억을 토해내야 됩니다. 민주당이 450억 토해낼 돈 있습니까? 돈이 있더라도 그것을 정직하게 토해낼 실의 성실이 있는 집단입니까?
없습니다. 저수지가 있지.
빈집으로 남겨놓고 그 당을 떠날 거라고요. 그러면서 새로운 당을 만든다고 하는데 그때는 이재명이가 날아간 상태니까 이게 한 두세 개로 이합집산을 활동말동할 겁니다. 아무튼 상당히 살벌한 정치 혁신 혹은 정치적 격변의 시기, 정당 정치의 어떤 지형이 바뀌는 그러한 시기가 올 겁니다. 그 얘기가 다 제가 세뇌탈출에서 했던 얘기가 중국 대사관이 중국 본국에 보고한 보고서에 써 있다라고 오늘 서정국 TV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제 후배랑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 얘기하다가 오늘 이 자리에 좀 늦었습니다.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자, 사실은 권영세 입장에서는 억울해요. 한번 같이 해주시죠. 왜냐, 갑자기 친중 거물로 낙인 찍혔어. 그죠? 자다가 갑자기 두들겨 맞은 거예요. 그래서 같이 우리 권영세한테 위로의 말을 해주죠. 영세야! 영세야! 억울하냐? 억울하냐? 영세야! 영세야! 억울하냐? 억울하냐? 억울해도 참아라. 인생이 그런 거다. 이때까지 다선 국회의원 하면서 누릴 거 못 누릴 거 다 누리고 살았으니까 지금부터는 좀 억울한 일 참고 살아라. 이게 돌이켜보면 제가 우크라이나 전쟁을 해서 우크라이나 사람들의 그 저항을 적극 지지를 했었다고요. 당연히 아실 거예요. 그런데 돌이켜보면 전 세계에서 300만 중공군과 싸운 유일한 민족이 어딥니까? 우리입니다! 중공군의 사상자의 숫자가 140만 명입니다. 중공군 사상자 숫자가 140만 명이에요. 사망과 부상.
맞습니다.
보통은 약 3대1 비율인데 중공이 기본적으로 이 의료시설이 빈약했을 거기 때문에 사상자가 거의 절반, 사망자가 거의 절반에 육박했을 겁니다. 그리고 일설에 의하면 중공이 국민당군에서 넘어온 애들을 전부 죽음의 자리로 일부러 내보냈다. 그래서 분명히 부상자를 많이 챙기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다면 중공군 130, 180만, 130만 사상자 중에 거의 5, 60만 명이 죽었을 겁니다. 전 세계에서 그렇게 지독하게 거의 만 3년입니다. 1950년 10월 29일부터 1953년 7월 27일까지 거의 만 3년 중공군 300만과 싸운 것이 바로 우리 한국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그리고 동시에 지난 2000년 동안 중국에 대한 정체성 게임을 펼쳐온 것, 어떻게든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문자와 우리의 풍습과 우리의 의복과 우리의 주거와 우리의 모든 것을 지키려고 하는 그런 정체성 게임을 펼쳐온 유일한 민족입니다. 2000년 동안, 2000년 동안 정체성 게임을 펼쳐왔어요. 우리랑 비교할 수 있는 건 유일하게 이스라엘 민족밖에 없습니다. 유대인밖에. 자, 그렇게 지독하게 우리 뼛속에, 우리 DNA 속에 최소 2000년 묵은 대륙에 대한 경계심, 대륙에 대한 저항심이 깃들어 있는데 저 인간은 뭘 하는 겁니까? 권영세는 뭘 한 겁니까? 권영세는 뭘 한 겁니까? 권영세는 중국 공산당 시진핑의 따까리였으며 권영세는 대한민국을 중국의 아가리 속에, 중국 공산당의 아가리 속에 밀어넣는 고속도로를 닦는 것을 일생의 사명으로 잡아온 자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자, 따라주세요. 권영세!
권영세!
물러나라!
물러나라!
권영세!
권영세!
물러나라!
물러나라!
권영세!
권영세!
끌어내자!
끌어내자!
권영세!
권영세!
끌어내자!
끌어내자!
권영세!
권영세!
타도하자!
타도하자!
권영세!
권영세!
타도하자!
타도하자!
친중거물 권영세!
친중거물 권영세!
친중거물 권영세!
친중거물 권영세!
자, 우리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헌재를 향해서 외칩니다. 헌재는 아마 여기도 귀가 있을 겁니다. 자, 니들 마음대로 해라 하세요. 니들 마음대로 해라! 니들 마음대로 해라! 자유공화 혁명은! 자유공화 혁명은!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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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